와, 렉서스네. 이거 색깔, 네?
은진아, 뭐해?
저요? 이거 구경해요.
어,
이거 색깔 이쁘다.
렉서스야 또?
네.
어, 왜 좋은 브랜드만 맨날 구경하더라?
눈이 높아서 그래요.
아, 눈만 높잖아.
<laughs>
그래서 내가 오늘 너랑 진짜 잘 어울리는 수입 에스유브이 한 대를 다 가지고 왔거든?
뭔데요? 벤츠? 비엠?
아니? 아니?
포르쉐? 아.
걔네는 너무 비싸서 너가 못 사잖아. 현실적으로 살 수 있는 차를 가지고 왔을 거 아니야.
저, 걔네가 아니면 현실적으로 요거?
응.
미니?
미니?
네.
야, 얘도 너의 현실과 맞잖아.
왜 오빠? 제 현실이 뭐 어떻다고요?
얘 비싸. 얘 생각보다 비싸. 얘보다 훨씬 싸. 차값이 천만 원도 하지 않아.
아, 그래요? 또 주행거리 이십만 킬로미터만 넘는 그 싹 다 갖고 오신 거 아니에요?
아, 야, 그래도 내가 너 타야 되는데 그런 거는 좀 그렇잖아. 차값은 되게 싼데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
아이씨, 그러면 <laughs> 사고죠.
어.
저 죽으라고. <laughs>
아, 야, 완전 무사고야. 사고 없어.
어, 그래요? 오빠가 웬일이지?
아니, 나도 이제 너 조금 생각해줘.
아, 진짜 드디어? <laughs> 아, 그래서 뭐예요?
어, 드디어.
빨리 보여주세요.
보여줘?
네!
그 차는 바로 짜잔. 너무 예쁘지 않냐?
오, 이게 뭐예요?
이게 진짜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숨은 명차 중에 하나인데 차값도 너무 싸. 오늘 내용까지 너무 좋아서 기대를 한번 해보시고요. 차량은 시트로엥의 칵투스 도심형 에스유브이로 보여드릴게요.
오빠!
응?
이게 뭐예요? 이거 방패 같은 싸제? 이거 왜 있어요?
야, 이거 싸지 아니야.
그러면요?
이게 이 차가 한 바퀴 전반적으로 쭉 보잖아?
네.
진짜 디자인 너무 예쁘잖아. 되게 좀 약간 특이하게 디자인을 많이 하거든, 이 차가.
음.
근데 이게 순정인데 에어포켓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국산차든 수입차든 저, 저, 저 있지. 저거.
저거, 저거, 저거? 저거가 뭐지? 뭐예요?
이 퍼런 거, 퍼런 거.
아, 이거 스펀지?
어, 이거 옆차랑 문콕 나지 말라고 저거 싸제로 다는 거잖아. 얘는 문콕 방지가 그냥 순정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
오.
거기다가 얘 색깔도 바꿀 수가 있는데 이거 다시 부품 신청해가지고 색깔 되게 여러 가지 있거든?
우와. 음.
띈 다음에 그냥 다시 다른 색깔로도 할 수 있어.
어, 그거 이쁘겠다, 바꾸면.
자, 가격은 천만 원도 하지 않는 수입 도심형 에스유브이예요. 하지만 차의 내용이 오늘 너무 좋고요. 이 차가 잘하는 점이 한 두 가지 정도 꼽아보면은 디자인 그리고 연비거든요. 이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칠 년에 생산을 했고 이천십칠 년형 모델이고 주행거리가 현재 오만 킬로미터대에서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어 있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실연비가 한 이십 킬로미터 이상 기대하실 수가 있어요. 시트로엥 씨포 칵투스 일 점 육 블루 에이치디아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어, 오빠 저 이 디자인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 디자인은 어디서 봤다고?
네.
어디서?
아, 그거네.
뭐?
오빠 코나 있죠, 코나.
코나?
코나가 이 차 따라했네.
현대?
네.
아하, 현대 코나가 약간 느낌이 비슷하긴 하지.
네.
근데 이 시트로엥이라고 하는 브랜드 자체가 원래 이 디자인을 주력으로 사용을 했어서 현대차가 이 디자인을 어떻게 보면 살짝 따라갔고, 그래서 느낌이 비슷해 보일 수는 있어.
어. 근데 오빠 시트로엥이라고 하셨잖아요.
어, 브랜드가 시트로엥.
근데 시트로엥 너무 처음 듣는데 이 차 그럼 에이에스는 어디서 받아요?
음. 이 시트로엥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프랑스 브랜드야. 프랑스에서 또 제일 유명한 브랜드가 푸조잖아. 네. 현대 기아가 같은 계열이잖아. 푸조랑 시트로엥이 같은 계열이거든. 그래서 국내에 지금 푸조 서비스 망이 그래도 꽤 괜찮게 돼 있단 말이야. 푸조 서비스로 같이 들어가면 되는 차야. 그래서 생각보다 부품 호환도 푸조랑 되게 많이 되고 서비스도 그렇게 어려운 차는 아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자, 외관 실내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이 굉장히 좀 유니크하면서 특이하죠. 곡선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위쪽에 보이는 이 부분이 주간주행등이고요. 분할형으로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 부분이 헤드램프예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전반적으로 all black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주행거리가 짧고 사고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블랙 바디 치고선 진짜 유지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요. 특히 휠도 어, 디자인이 투톤에 지금 커팅휠 쓰고 있는데 이 차와 디자인 자체가 너무 잘 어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 차가 그래도 이제 사이즈는 소형급 도심형 에스유브이지만 어찌됐든지 간에 얘도 에스유브이잖아요. 루프 바를 순정으로 올리는 차량이에요. 거기에다가 위쪽에 또 루프 글라스 마감이거든요. 통 유리로 마감을 해주기 때문에 실내에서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요. 외관 디자인도 지금 굉장히 유니크하고 특별한 디자인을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실내 마감이라든가 인테리어도 굉장히 좀 특별한 모델이거든요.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바로 보여드리면은 일단 짜잔, 기본적으로 인디오더를 채택을 해주는 차량인데 이 컬러 색상이 여러 가지 조합이 있어요. 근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은 투톤의 black and choco brown 이 컬러 조합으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이 차가 패브릭 소재로 마감을 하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 마감을 기본으로 채택을 하는 브랜드예요. 특히 가운데 팔걸이 이 부분을 올리게 되면은 운전석이랑 조수석이 일자로 이렇게 시트가 합쳐지는 굉장히 특이한 방식의 시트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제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위쪽이 통 유리예요. 루프 글라스로 마감을 하는데 차량의 사이즈에 비해서 굉장히 이 위쪽이 마감이 유리로 크게 되기 때문에 개방감이 진짜 좋고요.
좀 어때? 느낌 어때?
저 이거 열자마자 뭔 느낌이 드냐면은 이거 있죠?
어. 이거?
네.
어.
이거 약간 캐리어 느낌 나는데요?
그거 맞아.
디자인? 어, 그래요?
이거 수납하면 이렇게.
우와. 어, 근데 디자인 되게 예쁘다, 이거.
그리고 여기도 좀 특이해.
어, 그러네요?
어, 도어 이제 손잡이도 마치 가방끈처럼 이렇게 디자인을 하고, 핸들도 보면은 투톤 가죽이거든.
음. 네.
되게 약간 고급스러운, 뭔가 캐주얼한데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실내 디자인을 하기로 또 유명하고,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은 이 열 공간성도 도심형 에스유브이 치고 그리 좁은 편은 아니에요. 거기에다가 오늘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일 열, 이 열 전부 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으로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반적으로 우리가 프랑스 어떤 브랜드를 생각을 해볼 때 좀 예술적인 부분에 많이 치우치고 싶어 하잖아요. 자동차도 프랑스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이 곳곳에서 눈에 보이는 게, 특히 푸조는 요즘에 이제 대중적으로 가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지만, 시트로엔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예술적인 부분을 좀 많이 남겨놓고 싶어하는 브랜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를 본다라고 해도 정말 좀 특이한, 특별한 디자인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이 또 굉장히 커요. 사이즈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 차가 도심형 에스유브이라는 사이즈에 비해서 트렁크 공간만 딱 놓고 보면은 아래쪽으로도 깊이가 굉장하고요. 위쪽으로도, 그러니까 위쪽으로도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나오잖아요. 그 차량의 동급 사이즈 대비로 봤을 때 뭐 국산에서 나오는 도심형 에스유브이 이런 차량들과 비교를 해보면은 한 두세 배 정도 트렁크 공간이 더 나오는 차량이고요. 자, 실내 옵션은 열선 시트, 오토 라이트, 순정 paddle shift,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 사용을 하고요. 순정은 아니지만 싸제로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순정 미디어 창, 후방 카메라, 버튼식 기어 레버, 순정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오만 팔천육백육십육 킬로미터, 가격 대비 굉장히 주행거리 짧은 오만 킬로미터대에서 유지가 되어 있고요.
오빠, 아까 이 차 푸조랑 같은 계열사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얘도 연비 이십 킬로미터 넘어요?
음, 음, 실연비?
네.
넘지.
오.
공인연비가 십칠 점 오 킬로미터야. 거기다 실연비는 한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도 뽑아줄 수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값만 저렴한 게 아니고 유지 관리 비용, 그러니까 연료비가 되게 적게 든다라는 큰 강점이 또 있는 차량이고, 딱 볼 때 내가 아까 천만 원 이하라고 말을 했잖아.
음.
얼마 같아?
천만 원 이하라고 말 듣기 전에는 저희가 한 이, 삼천? 생각했어요.
아, 그러니까 가격을 모르면 한 이, 삼천 정도 같아?
어. 네.
확실히 딱 보자마자 수입차 같기 때문에 뭔가 비싸 보이긴 하지.
네.
가격을 말씀을 드릴게요. 가격 너무 좋습니다. 오늘 이 차량 구매하실 수 있는 가격은 팔백구십, 팔백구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은 아래쪽에 보이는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릴 거고요. 전액 할부 가능한 차량이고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타고 있는 차량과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요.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